지난번 잇팁 호감 신호 영상을 재밌게 봐주셔서 오늘은 ISTP 꼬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ISTP는 자기 취향이 확실하고 시간 낭비 싫어하고 감정 표현이 담백하다고 하는데요. 일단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잇팁을 꼬시려면 첫째는 일단 여러분이 그냥 잇팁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야 합니다. ISTP는 첫인상이랑 상대의 표정이나 행동을 유심히 보는데요. 보통 첫인상으로 자기랑 통하는 사람인지 아닌지 어느 정도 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또 자기 시간이랑 에너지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진짜 관심이 있고 좋아하는 데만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사람 만날 때도 자기 기준이나 취향에 부합하지 않으면 크게 관심을 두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외모나 분위기, 성격 이런 게 자기 스타일이 아니면 아무리 상대 쪽에서 마음을 표현해도 없던 마음이 생기는 일은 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선 그 사람이 좋아하는 스타일이나 싫어하는 스타일을 파악하는 게 도움이 되겠죠. 만약에 잇팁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여러분이랑 어느 정도 겹치는 게 아니면 친해지는데 그만큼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둘째, 밀당보다는 담백한 표현. 애초에 어느 정도 관심이나 마음이 없으면 연락 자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꾸준히 연락이 되면 그 자체로 좋은 사인이긴 합니다. 특히 ISTP 유형은 감정적으로 휘둘리는 걸 싫어해서 그런 상황이 되면 일단 자기를 먼저 지키려고 하거든요. 스스로도 일단 마음이 확실히 생기면 그냥 스트레이트하게 표현하는 편이라서 상대도 그런 식으로 표현할 때 아, 나를 좋아하는 게 맞구나 라고 알아듣는 거죠. 근데 그만큼 자긴 진심인데 상대는 그냥 성의가 없고 가벼워 보이면 거기서 끝내기도 합니다. 소수랑 깊이 있게 교류하고 싶어하고 아무한테나 마음을 잘 안 여는 만큼 좀 가볍고 피상적인 관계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무턱대고 들이대거나 특히 줏대도 없이 아무한테나 기웃거리는 분들은 진짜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고 친구로도 아마 안 둘 겁니다. 자기가 중요하고, 에? 자기가 좋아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만 자기를 좋아하면 된다는 주의라 잘 모르는 사람들이나 딱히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내적 공감대 만들기인데요. ISTP는 쉽게 자기 얘기를 꺼내는 편은 아닌데 그래서 처음 친해질 때 남들은 잘 알아보지 못하는 면을 알아차리는 사람들한테 마음이 더 열리기도 합니다. 반대로 그런 내적인 공감대 없이 그냥 피상적인 얘기만 오가는 관계는 별로 진지하게 생각하진 않고요. 또 호불호나 취향이 확실한 만큼 좋아하는 게 비슷한 것도 물론 좋지만 싫어하는 게 겹치면 더 좋습니다. 주로 어떤 상황에서 답답하고 화가 나는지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멀리하고 싶은지 같은 얘기를 나눠보면 좋겠죠. 저는 한동안 루이 씨케이라는 스탠드업 코미디언이랑 그분이 만든 TV쇼에 완전 빠져 있었는데요. 스탠드업 코미디 자체가 한국에서는 많이 보는 장르는 아니기도 하고 그래서 루이 씨케이를 아는 사람이 거의 없는데, 근데 개그 코드라는 게 대체로 가치관이 비슷하고 싫어하는 거, 그래서 좀 놀리고 싶고 비웃고 싶은 게 비슷할 때 통하는 거잖아요. 근데 한 친구가 자긴 루이 씨케이를 너무 좋아해서 영어 공부를 그 사람 쇼를 보면서 했다는 거예요. 어떤 대사들은 외울 정도로 여러 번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엄청 반가우면서 아, 역시 대화가 통하는 이유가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ISTP는 주기능이 내향 사고여서 내면의 연결이나 이해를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저는 외모가 아무리 제 스타일이어도 대화가 안 통하고 개그 코드가 안 맞으면 어느 수준 이상으로는 가까워지기 힘들더라고요. 마음이 통하고 같이 있을 때 재밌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외모는 남들 눈에 엄청 잘생겼다까지 아니어도 그냥 제 눈에 좋으면 됩니다. 네 번째는 다정하고 안정적인 사람 되기. 이 팁은 낯가림이 있기도 하고 만나자마자 처음부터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일은 거의 없는데요. 그래서 자기도 좋게 생각하고 있던 상대가 먼저 다가와주면 반가워하고 고마워합니다. 근데 처음부터 표현이 너무 빠르고 격하면 부담스러워하고요. 그래서 금사빠인 분들 중에 본인 컨디션 따라 엄청 격하게 쏟아붓다가 아닐 땐 아예 대화 자체가 잘 안 되는 그런 케이스는 진짜 잘 안 맞는 것 같고요. 애초에 본인 나름 까다로운 기준을 통과한 사람들을 좋아하고 만나려고 하기 때문에 그만큼 자기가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표현하고 진중한 편입니다. 그래서 자기랑 다르게 가벼워 보인다든지 그때그때 온도차가 크고 표현이 오락가락하는 사람들한테는 마음을 주려다가도 바로 회수해버립니다. 오히려 좀 잔잔하더라도 감정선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아니라 일관성 있게 다정한 분들한테 믿음이 생기는 거죠.
오늘은 ISTP 꼬시는 방법, 잇팁 공략법을 알아봤는데요. 핵심은 자기 영역이 중요한 사람이라 진입 장벽이 있는 편이지만 일단 가까워지면 다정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추구한다는 거. ISTP 공략법 첫 번째는 일단 외모나 성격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야 하고 첫인상이 절대적인 건 아니겠지만 일단 저 포함 주변 잇팁 분들은 처음에 이성으로 느껴지지 않으면 쭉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둘째, 밀당보다는 담백하게 표현한다. 낯가림이 있고 사람을 가려서 만나는 편이라 상대를 볼 때도 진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셋째, 내적 공감대 형성하기. 남들은 잘 모르는 면을 알아봐주고 감탄한다거나 아니면 마이너한 취향이나 싫어하는 걸 공유할 수 있으면 잇팁의 경계심이 확 풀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안정적이고 다정한 모습 보여주기. 감정 기복이 크거나 가벼워 보이는 사람한테는 아무리 외모나 다른 게 자기 스타일이어도 크게 마음 열지는 않는 것 같고요. 누구나 말과 행동이 항상 같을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같은 방향을 향하는 사람이 진정성 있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좋을 때 좋은 감정을 막 100, 200, 300 이렇게 표현하는 것보다 그냥 좀 잔잔하더라도 어떤 일관된 다정함이나 자상함을 보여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본인 취향에 어느 정도 부합하고 담백하고 안정적이면서 남들은 잘 모르는 부분까지 알아봐주고 서로 통한다고 느껴지는 사람들한테 마음이 열리는 것 같고요. ISTP인 분들 중에 오늘 말씀드린 것 말고도 이럴 때 마음이 가더라, 이런 사람이 좋더라 하는 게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